아시아, 아프리카의 나라들이 차례로 독립해 나가고 있던 1955년 인도네시아의 반둥에서는 아시아 아프리카 회의가 열렸습니다. 참가국은 29개국, 그중 14개국은 식민지 지배에서 벗어난 신생 독립국가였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수카르노 대통령은 우리는 싸워 다시 우리 땅의 주인이 되었다고 선언하였습니다. 또 공산국가 중국의 저우언라이 수상은 이데올로기는 다르더라도 단결하자고 호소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의 가장 큰 변화는 식민지였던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거의 모든 나라가 독립한 것입니다. 1960년 1년 동안 아프리카에서는 17개국이 독립했습니다. 그리고 17개국 모두가 국제연합에 가입했습니다. 이리하여 아시아, 아프리카의 국가들이 국제사회에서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해상교통의 고리 수에즈 운하. 이것은 영국과 프랑스 자본에 의한 수에즈 운하 회사가 경영하고 있지만 1956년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이 운하의 국영화를 선언했습니다. 이 국영화에 아랍 국가들은 열광했지만 그때까지 수에즈 운하를 지배했던 영국과 프랑스 양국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그리하여 영국, 프랑스는 그때까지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이스라엘과 함께 이집트를 침공했습니다. 이리하여 제2차 중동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국제연합은 안전보장이사회를 열어 영국과 프랑스 두 나라의 행동을 자제할 것을 촉구했으나 양국의 반대에 부딪혀 실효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국제연합은 10개국으로 편성된 긴급연합군을 이곳에 파병했습니다. 수에즈 운하의 분쟁이 해결된 배경에는 미국과 소련 양국의 입장이 다소 일치된 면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국제연합에 모인 세계 각국의 여론 압력이 있었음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 수에즈 운하 분쟁의 해결은 그때까지의 국제연합 활동 중에서 가장 큰 성과였습니다.
베트남은 인도차이나 반도의 휴전협정이 체결되어 17도선을 경계로 남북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에서는 해방민족전선이 결성되어 프랑스에 대신하여 개입한 미국과 싸웠습니다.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마찬가지로 이 전쟁에서 베트남인들은 토지와 집 등 많은 재산과 인명을 잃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미국은 직접 북베트남의 폭격을 시작해 전쟁은 점점 커져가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장기화되자 세계 각지에서 반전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결국 미국은 베트남에서 철수합니다. 1975년 해방전선 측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베트남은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으로서 통일을 이루었습니다. 많은 유전을 보유한 중동 지역. 제2차 세계대전 이후의 중동 지역은 팔레스타인을 둘러싼 아랍 각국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이따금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1973년 제4차 중동전쟁. 이때 아랍의 산유국들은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나라에 대한 원유 수출을 감소했기 때문에 세계는 심각한 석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석유값이 단번에 2배로 상승하여 자동차에 의존하는 사회생활에 커다란 불안을 일으켰습니다.